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오랜만에 폴리린제아나 짠뜩하니 가져왔습니다. 주문받았어요. 친구분들 만나러 가는데 선물해주고 싶다고 해서 하셔서 이렇게 해주면 참 예쁘겠다 싶어서 폴리린제아나로 여러 개로 한번 스타일을 만들어 봤어요. 진짜 저 폴리린제아나는 키우다가 보면 더 더 더 이쁜 것 같아요. 색깔이 들면 든 대로. 오랜만에 합식하죠. 7개 한번 합식해 보려고요. 7개 그까이 거 뚝딱이죠. <laughs> 옆에 놓고 하나씩 해골아서 마사 넣고 마지막 또 하나 꽂아 놓고 흙 넣고 마사 넣고. <laughs> 여기서는 그냥 심는 것만 하고 이따 밖에 나가서 또 예쁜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. 요 조그만 거에다가 하나씩 심은 거 친구분들 하나씩 준다고 하셔서 하나씩. 저거 저렇게 다 해서 5,000원? 이에요. 좋죠? 그냥 물론 잘 키우는 사람 못 키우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면서 그 사람을 생각할 수 있고 또 커가는 예쁜 모습 보면서 또 힐링도 할 수 있고 식물 선물이야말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다육이요. <laughs> 그리고 나머지 거는 이제 3개 어차피 이거 화분에 뽑아놨는데 아 이거 군생처럼 한번 심어보자 해서 요거는 남은 게 3개더라고요. 조그매 보이긴 하지만 3개를 한꺼번에 잡고 그냥 예쁜 복주머니 화분에다가 해줬습니다. 예쁘죠? 참 쉽죠? <laughs> 이제 밖에 나왔어요. 깔끔하게 목초액 희석시켜서 뿌려주고 했어요. 해가 등지고 있어가지고 카메라가 살짝 <laughs> 이쁘죠? 선물 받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어머, 사진 나오는데 큰일 났네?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